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백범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스퀘어 게이밍이라는 트위터에 또다시 대규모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유출 정보가 올라왔기 때문에 어떤 것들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. 그와 동시에 이 쿠키워즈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간에 뭔가 이 연계성이 있을 것 같은 저만의 또 추측이 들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추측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보시면은 요렇게 이 천년 쿠키라고 뭔가 이 천년나무 쿠키 떡밥이 있습니다. 바로 보시면은 약간 요렇게 뭔가 레이저빔 같은 걸 쏘는 천년나무 쿠키 스킬이 보이는데 약간 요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시계 태엽을 감는 것 같죠? 시계 태엽? 나무로 이렇게 시계 태엽. 약간 시간이 점점점 약간 되돌아간다고 할까나? 아니면 앞으로 간다고 할까나? 뭔가 약간 시간과 관련된 능력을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보니까. 근데 뭐 그냥 이거는 이펙트일 뿐 이렇게 그냥 레이저빔을 쏠 수도 있죠. 장애물 파괴 뺨 이렇게. 그럼 다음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천년 젤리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뭐 천년나무 수액 젤리 뭐 이런 걸 것 같아요. 요거를 모으면은 아까 봤던 이 스킬 이펙트 요런 식으로 레이저빔을 빵 쏴가지고 장애물을 왕창 파괴하거나, 아니면 아까 제가 추측했듯이 뭔가 시간과 관련이 있어가지고 뭔가 다음 스테이지로 확 넘어간다거나 요럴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바로 이 천년나무 쿠키와 관련된 이미지죠. 와, 요런 식으로 약간 보시면은 막 이러고 있어요. 이러고 이렇게 할 때 능력을 쓰는 것 같죠? 뭔가 약간 나무와 관련된 나무에 뭔가 수액을 모아서 능력을 쓰는 것 같습니다. 천년나무 쿠키. 그런데 약간 이게 죽을 때 모습인 것 같거든요. 이게 죽을 때 모습, 요런 거 죽을 때 모습. 제가 봤을 때 요런 걸 보았을 때 아마 이 바다요정 쿠키처럼 죽으면은 뭔가 나무가 돼가지고 이렇게 굳어서 죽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걸어가고 있죠? 걸어가는 모습도 있고, 진짜 약간 옛날 쿠키 느낌, 약간 고대 쿠키 느낌 나게 나오네요 진짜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또 이렇게 천년나무 쿠키. 진짜 약간 여신 느낌 나지 않습니까? 여신 느낌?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 옷 같은 게 여신 느낌이에요, 여신. 그리고 이제 이걸 봤을 때 알 수 있는 게 뭐냐, 얘가 또 출시를 하면은 바로 얻을 수 있게 패키지로 판다 뭐 이런 거겠죠? 그러면서 바로 구조 천년 쿠키 이런 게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요거 같은 경우는 뭔가 천년나무 쿠키를 구조하는 것 같습니다. 약간 지금 어둠 마녀랑 이 석류맛 쿠키가 이 천년나무를 오염시킨 것 같거든요. 요런 식으로. 그랬다가 이렇게 다시 천년나무를 약간 정화시키는 느낌? 해가지고 이 천년나무 쿠키 보석 있죠? 이 보석이 지금 저주에 걸린 거죠. 이 석류맛 쿠키랑 어둠마녀 얘네가 뭔가 저주를 걸어서 이걸 저주시킨 것 같고, 이걸 정화하면은 요런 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구조 천년 쿠키, 또다시 천년나무 쿠키 구조와 관련된 이미지인데 요것도 어떤 이미지인지는 잘 모르겠네요. 약간 시간인가 이게? 아까 봤던? 요거 같은 게 약간 정상적인 상태죠? 그래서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, 아, 이건 오염된 거, 이게 약간 시간을 오염시킨 건가? 이거는 정상적인 시간? 오염된 시간, 약간 요런 느낌?
바로 위에서 보시면 이건 더 검았네? 뭐지? 그리고 또 보시면은 보물 40 이라면서 요렇게 뭔가 나무가 있네요. 나무? 이 천연나무 아닌가요? 이거 천연나무? 이 천연나무가 보물로 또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요렇게 천연나무 잎사귀 같죠? 잎사귀? 천연나무 잎이 나오고 보시면 이렇게 주사위 같은 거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아마 이게 천연나무 수액 주사기? 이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래가지고 천연나무 수액 주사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에픽 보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오, 천연나무와 관련된 보물이라니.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보시면은 스포일러 이미지 천사라면서 이 천사맛 쿠키의 깃털이 있습니다. 깃털. 그러면서 또 여기 보시면은 오염된 천사맛 쿠키의 깃털과 동시에 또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 천사맛 쿠키가 오염됐죠? 이거 쿠키워즈에 나오는 이 젤리워커 천사맛 쿠키인데 그 말인즉슨 이 젤리워커 천사맛 쿠키 스킨이 나옴과 동시에 이 천사맛 쿠키의 마법사탕이 또 새롭게 나와가지고 여기 보시는 이거 이런 게 지금은 없거든요? 이런 이 천사맛 쿠키 깃털을 먹어가지고 뭔가 점수를 얻는다거나 아니면 이 깃털을 모아서 어떤 특정 스킬을 발동하는 거죠. 아마 좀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 요거 같은 건 또 이제 천사맛 쿠키 젤리워커 스킨이기 때문에 오염된 천사맛 쿠키 깃털인 것 같고, 그러면서 또 보시면은 이런 뭔가 이 하늘과 관련된 요런 게 있어요. 요거를 봤을 땐 아마 이게 새로운 천사맛 쿠키 마법사탕 능력일 것 같거든요. 그러면서 이게 젤리워커 스킨이 지금 입혀진 거죠. 그 말인 즉슨 이게 뭔가 하늘이죠. 하늘인데 뭔가 빛이 있습니다. 뭔가 이 빛이 발동되는 동안은 천사맛 쿠키가 무적이라던가 아니면 여기 하늘에서 막 천사맛 쿠키 깃털이 막 떨어지는 거죠. 그러면서 그 깃털들을 먹는다거나 아니면은 특정 조건을 충족시키면은 천사맛 쿠키가 이 하늘의 빛을 따라서 올라가가지고 뭔가 새로운 스테이지에서 달린다거나 아니면 보너스 타임에서 달린다거나 약간 요럴 것 같거든요. 과연 이 천사맛 쿠키의 마법사탕이 어떻게 나올지 요것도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그러면서 젤리워커 천사맛 쿠키 스킨이라니, 이걸 봤을 땐 아마 지금 이게 현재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로그인 화면인데 여기 보시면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천년나무의 전설 시즌3 그러면서 여기 파이널이라 적혀있죠. 지금 이게 파트 2 대출한 검은설당 해적선 이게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이게 나왔단 말이거든요. 그러면서 이 검은설당 해적선 전에 시즌3의 처음을 알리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아찔아찔 환상의 유적 이라면서 여기서 이 신규 이 천년나무 쿠키에 대한 떡밥이 최초로 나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아마 여기서 이제 이 천년나무 쿠키와 관련된 떡밥들은 모두 마무리를 짓고 시즌4로 넘어가가지고 이 젤리워커 스킨들이 대규모 출시함과 동시에 쿠키워즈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간에 뭔가 스토리 연계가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. 그러면서 파트 4 해가지고 이 쿠키워즈 스토리 끔찍한 재앙 세상을 구해줘 하면서 마녀의 오븐을 도망친 용감한 쿠키와 친구들 잡아먹힐 위험에서 벗어날 듯 했던 어느 날 오염된 젤리의 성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린다 해가지고 오염된 젤리의 성의 침공, 이렇게 해서 파트 4가 시작할 것 같거든요.
뭔가 쿠키워즈랑 연계된? 그러면서 이 쿠키워즈에만 나오는 망고스틴 오셀롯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각설탕 골렘 이런 애들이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아니면 쿠키워즈에만 있는 이런 트로피컬 그리핀 요런 애들이라던가 아니면 요런 월드 9 트로피컬 젤리섬 이런 맵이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연동돼서 나올 수도 있겠죠? 스토리가? 그러면은 뭐 천사맛 쿠키 젤리워커 스킨도 나온 마당에 이런 로얄 나이츠 용사맛 쿠키나 아니면 요런 풀림여왕 요정맛 쿠키 아니면 요런 챔피언 근육맛 쿠키 요런 애들 스킨도 나오지 않으라는 법은 없어요. 이미 한 개가 나올 거니까. 와, 이것도 기대가 되는데요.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와 쿠키워즈의 환상의 콜라보레이션. 그러면서 바로 이 대추맛 쿠키에 또 이미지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대추맛 쿠키 말이랑 보시면 이렇게 대추맛 쿠키가 있죠. 대추맛 쿠키도 금방 나올 것 같아요. 쿠키워즈에도 나왔는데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서도 바로 이어서 나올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창 피식피식 하고 있죠? 그러면서 제가 봤을 때 이 쿠키워즈의 천하통일 대추맛 쿠키 같은 경우는 아마 스킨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랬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과연 나올지. 또 바로 이어서 보시면은 요렇게 말에 안 탄 모습이 또 있죠? 말 안 탔을 때 요런 식으로 대추맛 쿠키 진짜 얘도 출시 임박이네 이러면은. 그러면서 바로바로 이어서 이 복숭아 쿠키 훈련소 모습인 것 같거든요. 요게 대나무숲? 그쵸? 완벽한 대나무숲입니다. 이렇게 약간 장애물들이 보이고 보시면은 이렇게 복숭아맛 쿠키 흉흉흉흉 창으로 막 장애물 부시고 있죠? 이러면서 이 복숭아맛 쿠키도 마법사창도 같이 나와가지고 능력이 새롭게 바뀔 것 같은데 능력을 좀 추측을 해보자면 아마 이게 복숭아맛 쿠키가 휘두르는 게 여의봉하고 연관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막 이거 막대기를 엄청 길게 늘어뜨려가지고 장애물을 왕창 파괴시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러면서 이 대추맛 쿠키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하기엔 아마 이 창 이거 돌진하는 거 있죠? 이 돌진, 이 말 타고 그냥 가다가 어떤 걸 먹으면은 이 창을 앞으로 쭉 하면서 돌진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순간적으로 엄청 빨리. 여러분들은 이 대추맛 쿠키랑 이 복숭아맛 쿠키 어떻게 능력이 바뀌어서 추가가 될지 아래 댓글에 추측하시는 거 있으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언제까지 뿅!